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계 도담배 가온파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지브이칠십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제네시스 라인의 에스유브이가 드디어 당당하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아, 이거 조금 같이 함께 볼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일단 나오는데 어때요? <laughs> 괜찮습니다. 어우, 웬일이야? 약간 뭔가 요런 부분, 하단에 범퍼 쪽에 있는 뚫려 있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약간 벤츠스러운 듯한 느낌이 조금 납니다. 어, 벤츠스러운 듯한 느낌이 조금 나는 듯한, 뭘 따라했다고 뭐 이렇게 폄하하는 게 아니라 잘 만들었다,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왜냐면 앞서 나왔던 지브이팔십을 살짝 비교해 보면은 바로 이 녀석이죠. 어, 그때 얘도 뭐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어우 괜찮네 좋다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계속 보다 보니까 도로에서도 보고 약간 금방 좀 그 열기가 좀 식더라고요. 약간 뭐지? 그러니까 너무 커 얘가. 이 방패, 제네시스 로고의 방패에서 영감을 받은 이 crest 그릴, 이거 있죠? 이 그릴. 이 방패가 또 왜 방패겠어요? 예전 그 유럽의 이제 귀족 가문, 보통 문, 문양 보면은 그 마크 보면 대부분이 조금 방패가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성주의 느낌, 그 어떤 역사를 좀 가지고 있는 듯한 그 나름의 그 명품, 그 요즘 말로 뭐라고 하더라? 아, 생각이 안 나네. 자신 고유의 어떤 전통성이 있다, 뭐 그런 걸 좀 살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사실 제네시스는 전통을 뭐 따질 수는 없으니까 문양에서라도 이렇게 전통을 넣고 싶었던 거지. 앞에 그릴에도 이제 넣은 거야, 방패를. 막 크게 넣고 싶었어. 왜냐면 우리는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런 역사와 그 전통을 빡 자동차 디자인에 빡 박아 놓은 거지. 그랬던 제네시스인데 그게 조금 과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너무 커. 지금 나와 있는 이 딱 지브이팔, 지브이칠십을 보니까 야, 조화롭네요. 잘 만들었네. 현대가 디자인을 계속 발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디자인 지브이팔십 괜찮았어요. 그리고 지팔십도 괜찮고, 뭐 지칠십은 좀 소리 소문 없이 좀 조용했죠. 하지만 지브이칠십에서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거리를 또 제공을 한 것 같습니다. 너무 조화롭다, 잘했다. 방패 적당하고요. 또 이번엔 방패가 살짝 라운드 곡선형을 가지고 있고요. 또 예전에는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이 쿼드형 헤드램프, 훨씬 요렇게 살짝 날카롭게 대각선 처리, 그 라운딩 처리가 더 들어갔는지, 그리고 밑에 이런 부분도, 이런 부분을 다 더해서 이 로고 포함해서 아, 너무나 깔끔하고 잘 나왔다라고 저는 총평하겠습니다.
뒷라인을 살짝 보면 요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전보단 좀 더 전체적으로 유선형이 많이 들어간 중형차예요. GV70 중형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형의 느낌을 강조해서 칠을 넣었다. 세븐. 그리고 럭키 세븐. 드디어 제네시스가 여기서 빵 터진다. 우린 여기서부터 가는 거다. 어딜 가냐? 그렇죠. 어, 헤리티지를 가진 역사와 전통을 드디어 우리는 시작할 수 있다. 어디서? 지브이칠십에서. 그래서 빠방! 이렇게 재빨리 공개를 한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조금 생각보다 일찍 공개를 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뭐 행사를 하는데 이 GV70 백 대가 전국을 누비면서, 원래는 그 위장막 쓰고 도로 주행 아직 좀 완벽하게 모든 게 검사가 완료된 게 아니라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백 대의 차량들이 이제는 가리지 않아. 왜 안 가려? 너무 자신 있는 거야. 알리고 싶은 거야. 너무 이뻐. 자신들이 <laughs> 디자인해놔도 야, 이렇게 잘 나왔어? 사장님이 이런 거지. 어이, 저기 디자인 팀이랑 우리 수고해주신 분들 다 오십시오. 현대 제네시스 너무 지칠, GV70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빨리빨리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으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홍보 전략 한번 꾸며보세요. 그래서 이제 막 다 공개하면서 전국을 누벼. 그걸 인스타를 막 찍고 뭐 어떻게 행사 뭐 그런 걸 하, 한다고 해요. 저도 한번 참여해 보려고 합니다. 후면부에 이제 설명을 살짝 한번 들어볼게요. 자, 후면부는 두 줄의 얇은 크, 얇아. 와, 날렵해. 이 쿼드 라인이 얇, 얇아. 좀 더 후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얇네. 와, 괜찮네. 지브이팔십보다 확실히 얇아. 얇어, 얇어. 이때는 살짝 GV80 때는 첫 도전이고 하다 보니까 감이 아직 없었어. 뒤가 또 안 나오잖아, 잘. 뒷면이 안 나와. 자신이 없던 거야. 아니, 뒷면이 정면이 안 나오냐? 이게 유일해. 얇지 않아. 뭔가 아직 완성이 안 돼 있다. 지브이팔십은. <laughs> 근데 이 밑에 여기 머플러 동그란 것도 너무 좋아요. 전 딱 제 스타일인데, 단지 여기 뭐라고 할까, 이 범퍼 하단을 그 블랙, 블랙의 느낌으로 좀 구분되어지는 그런 면의 디자인을 살려서 거기에 이제 번호판도 넣고 이제 뭐 반사판이랑 배기가스 배출되는 머플러 구멍도 여기다 집어넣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어, 요렇게 블랙 처리, 그 다음엔 기존의 그 자동차 고유의 색상 처리해서 이렇게, 그리고 또 창문 블랙해서 약간 삼 단의 어떤 삼선일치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뭐 G-MATRIX 패턴을 또 여기다가 또 디자, 디자인했다고 하는데, G 매트릭스의 그 다이아몬드의 그 반사되는 느낌을 말이 좋아 G 매트릭스지, 격자무늬. 뭘 그렇게 G 매트릭스를 계속 써놔. 격자무늬. 격자무늬가 뭐 나쁜 거 아니잖아요. 우리 예전부터 어? 빗살무늬도 있고 격자무늬도 있고 아주 오랜 우리 그 조상님들이 사용했던 건데.
잘한 거지. 음, 잘했다. 어, 너무 깔끔하다. 크, 옆, 옆면도 예전에 gv 팔십 옆면에는 붕 떠 있었어. 여기 공간이 좀 많이 남고 타이어와 이 차체, 이 휠하우스 공간도 좀 많이 남고, 아, 뭔가 아, 지금 보니까 좀 어정쩡하네. 근데 크, 딱 떨어집니다. 공간 좀 남긴 하네. 그런 다음에 또 여기서 강조하는 게 이 현대의 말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 운동선수 근육을 연상시키는 볼륨감 있는 rear fender, rear fender 요쪽에 운동선수의 이게 요게 이게 근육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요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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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탁. 사실 우리 그 또 쿠페처럼 날렵하게 떨어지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이 은색 roofline 아래로 흐르는 이 C필러의 크롬 라인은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요런 거, 요런 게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아낸 것 같습니까? 일단 역동적 우아함이 바로 이 제네시스의 고유의 디자인 철학인데, 그 중에서 우리가 살린 건 역동적인 이미지를 gv 칠십에서 살렸다. 뭐 뭘 살렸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딱 봤을 때 디자인은 일단 딱 봤을 때 비주얼이잖아요. 괜찮다. 잘 살린 것 같다. 거기다 무슨 말을 갖다 붙여도 다 맞을 것 같다. 디자인이 이쁘면 뭔 말을 다 붙여도 다 맞죠. 근데 디자인이 별로면 아무리 거기다가 뭐 수식어를 넣고 설명을 주구장창 해놔봤자 아이 이상하, 뭐 이렇게 말만 번지르르 해, 뭐 이런 느낌을 받겠죠. 빨간색이 약간 스포츠 모델인 것 같아요. 야, 은색! 은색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은색 이쁘네. 와, 여러분 은색, 우리나라 사실 빨간색, 빨간색 좀 힘듭니다. <laughs> 우리나라는. 왜냐면 아, 은색, 야, 실버. 와, 뭐지 이거? 야, gv 칠십 은색이, 이게 은색이 또 때가 안 타고 관리하기도 쉽잖아요, 여러분들. 은색이네요, 은색. 이 휠 뭐야 이거? 이쁘다, 이 휠. 이 휠 이쁘네요. 너무 빨리 돌렸네요, 죄송합니다. 아, gv 칠십 스포츠구나. 와메, gv 칠십 스포츠가 이쁘네요. 자, 내장 간단하게 현대에서 제공해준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gv 칠십 내장 디자인은 운전자 중심의 실내 구조로 설계가 됐고, 탑승객의 안락함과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한국 특유의 미적 요소인 여백의 미를 강조한 것이 특징이다. 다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어요. 근데 뭐 다른 자동차도 여백이 있긴 있어요. 특히 비행기 날개 유선형 aerodynamic 다이, aerodynamic 조형에서 영감을 얻은 스포티한 실내 디자인은 비행기 유선형 날개, 요게 아마 그 비행기 날개입니다. 옆면부 보면 여기 공기가 흐르면서 이게 비행기가 이제 뜨는 그 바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유니크한 타원형 요소를 사용, 풍부한 볼륨감을 살렸고 이를 강조한 신개념 무드 조명으로 지브이칠십만의 개성을 여기 이렇게 아마 무드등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은근히. 또한 슬림한 형태의 송풍구와 이를 가로지르는 얇은 크롬 라인이 양측 문까지 이어져 탑승객을 감싸는 주고 넓고 깔끔한 공간감을 구현했다. 여기가 이제 송풍구가 이렇게 슬림한, 이게 테슬라에서 벌써 예전에 시작했던 거 아닌가요? 그죠? 현대자동차가 테슬라에서도 많은 부분을 착안을 한 것 같아요. 또 액정 표시장치 엘시디 터치패드를 적용해서 적용을 확대해 실내 중앙부 센터 fascia의 조작 버튼 개수를 최소화하고 인체 공학적 구조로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다. 되도록 버튼을 조금 줄이고 여기에 액정 표시 장치를 터치로 해서 조작을 할 수 있게끔 이 여기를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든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 딱 일체감이 있네. 딱 요렇게 그 aerodynamic 요 유선형 안에 공조장치 작동과 다른 어떤 기계장치나 여러 가지 전자적, 전자적인 거 부분 조작 버튼이 요 안에 싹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여백의 미로 살렸다. 거기에 이제 스타트 버튼 단추만 위로 살짝 올라갔고 여기 밑에 물리적인 버튼은 이 밑에서 마치, 그러니까 그런 건 푸조가 참 잘하더라고. 피아노 버튼 같이 딱딱 너무나 누르고 싶어. 제가 푸조 몇 번 여기 리뷰한 영상이 있는데 정말 누르고 싶게끔 버튼을 잘 만들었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런 거 약간 또 감안을 해서 착안을 한 것 같아요. 와, 이 레드 라인이 너무 이쁩니다. 레드와 블랙, 역시 블랙과 레드의 조합은 진리인가 봅니다. 또 주조작부 센터 콘솔에는 마치 정교하게 세공된 보석을 얹어 놓은 것 같은 회전 조작계, 보석 같은 느낌이 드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전자식 변속기를 적용해 단순한 화려함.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그림 좀 더 살짝 볼게요. 어, 이렇게 아래에서 살짝 튀어나와 있네요. 또 요걸 조작하기 쉽게끔 살짝 튀어나와 있습니다. 요 부분이요. 여기도 버튼이 튀어나와 있고, 보라색 인테리어인데 보라색에서는 얘는 또 핸들 휠 모양이 좀 다르네요. 그냥 기존의 제네시스처럼 요렇게 바로 그냥 일자 라인에 요런 역동성을 더욱 강조한 스포츠 패키지 전용 프론트 범퍼와, 그러니까 그냥 제네시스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좀 다르네요. 요 부분이 조금 범퍼가 다르네. 여기가 완벽하게 뻥 뚫린 게 스포츠, 요만큼만 뚫린 게 뭐 노멀한 제네시스. 잠깐만 자세히 보면 후면부는 뭐가 다른 거야? 아, 후면부가 스포츠가 좋네. 얘는 살짝 이런 모양이네요. 약간 아리까리하다. <laughs> 살짝 아리까리해. 아, 왜 이걸 똑같이 안 만들어줬어? 자기네도 아리까리하니까 이거 사진을 후면부에 딱 정면 샷을 안 찍어줬어. 마치 지브이팔십처럼 말이죠. 자기네도 스포츠가 더 이쁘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스포츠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스포츠는 이렇게 딱 후면 정면도가 있잖아. 정면, 후면, 정면에서 찍은 샷. 동그람. 이게 진짜 이쁜데 그냥 이렇게 다 통일해 주지. 이걸 왜 나눠놨을까요? 자, 그럼 디자인 담당 이상엽 전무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 지팔십과 지브이팔십을 통해 디자인 정체성이 역동적인 우아함의 완벽한 균형, 그리고 조화롭다고 했었죠. 지브이칠십은 two line과 wing face 등 제네시스 고유의 디자인 디엔에이를 계승하면서도 지칠십과 함께 제네시스 브랜드의 역동성을 극대화한 세븐티 라인업의 에스유브이가 될 것이라며 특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브랜드로서 한국적 여백의 미를 그대로 승화한 실내 디자인은 제네시스 고객들만의, 고객들만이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한 공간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
제공할 것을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을 봤는데요. 이십일 인치 휠인 것 같아요. 이거는 스포츠 제네시스 GV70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모델을 내놨습니다. 확실히 스포츠가 참 조화롭다. 이 부분도 그렇고요. 뒷부분에 배기구 구멍도 동그란 게 훨씬 더 느낌이 좋다. 그래서 저는 제네시스 GV70 스포츠 레드, 그리고 실내도 레드로 선택을 하거나, 두 번째는 이 실버, 이 실버가 참 아, 느낌이 괜찮다 라는 것을 결론으로 내리면서 여러분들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